한컷에 올라온 박정훈 의원의 글이 화제다. 박정훈은 당원 가입만이 당을 정상화시키고 한동훈을 당대표, 대통령으로 만들 수 있는 길이라며 다음과 같이 호소했다. 박정훈 의원입니다. 당원 가입이 당을 살립니다. 지난 대선 후보 경선에서 김문수 후보는 당원 투표에서 이십사만 육천오백십구 표, 한동훈 후보는 십오만 오천구백육십일 표를 얻었습니다. 대선 후보 경선은 당원 대 일반 여론조사 비율이 오 대 오지만 당대표 경선은 당원 비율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당원 투표에서 이기지 못하면 말짱 꽝인 겁니다. 지금 당원 구조에서 당을 혁신하려면 적어도 십만 명의 우군이 필요합니다. 이 글을 읽고 계시는 분 중 당원이 아닌 분은 월 천 원을 내는 책임 당원으로 가입해 주시고 주변 분들 오 명까지 가입을 권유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만 명이 오 명씩 모셔올 수 있다면 당 혁신의 필요 조건이 충족됩니다. 지금 여러분의 열정을 주변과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추석 명절 행복하세요. 글을 본 지지자들은 박정훈 의원님 말씀이 맞습니다. 한동훈을 지지하는 중도 합리적 성향의 시민들이 당원으로 많이 가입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지난번 대선 후보 경선처럼 극우들에게 밀리는 일이 없습니다. 십 명 이상 가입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한동훈 대표님이 대선 후보에서 떨어지고 충격을 받아 주변 사람들 틈나는 대로 가입시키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십 명 가입시키고 탈당하고 싶은 사람들 눈 딱 감고 일 년만 있고 기다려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국힘이 어쩌다 극우당이 되었는지 중도가 들어올 공간은 만들어줘야 하는데 박정훈 의원님 같은 합리적인 분들이 소리 더 내어주세요 등의 댓글로 공감을 표시하고 있다.